억장이 무너졌습니다. 처음엔 눈물이, 나중엔 화가 났습니다. 부끄러운 이 나라에 대해서, 그리고 힘없고 못난 우리 자신에 대해서. 그러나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. 바꿀 수 있어서, 교육감 선거가 있어서, 조희연이 있어서.
절망의 대한민국, 저 조희연이 우리 아이들을 살리겠습니다.
평생을 아이들 편에 서서 불의와 맞서온 사람, 무너진 대한민국 교육을 다시 일으켜 세울 단 한 사람, 조희연.
이제 부모님들이 나서주십시오. 투표해 주십시오.
대통령을 바꿀 수는 없어도 교육감은 지금 바꿀 수 있습니다. 아이들이 먼저다. 서울시 교육감 민주진보 단일 후보 조희연.